오늘은 그 저희들 이따 기자회견을 다섯 시에 에, 국회 정문 앞에 요즘 경찰 버스하고 경찰들이 에워싸가지고 한 사천 명이 이렇게 운집하다 보니까 버스가 전체가 둘러싸 있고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이따 아마 팟캐스트 장소에서 다섯 시에 기자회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너무 추워서 팟캐스트는 아마 못할 것 같아요. 저녁 때 이게 추워지는 관계로 그렇게 돼 있고, 어, 이번 토요일 날 집회는 열두 시 반에 서울역에서 시작해서 광화문 이 부 집회 여섯, 저 네 시 정도 예상됩니다. 이 부 집회를 하고, 이 연동형 공수처 법안이 통과가 이번 주에 안 되고 다음 주까지 저지투쟁으로 이어지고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지 정국을 보겠습니다만은, 만에 하나 두 악법 문제가 다음 주까지 연장되고 그러면은 아마 이따 상의를 드리겠습니다만은 우리 두 대표님한테 삼 부 집회를 여의도에서 해야 되지 않나, 이거는 결정되는 대로 나중에 또 추후 공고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우리 당이 하고 있는 이런 활동들이 앞으로는 이제 백 일 투쟁 계획, 우리 당이 에, 투쟁 노선을 정하고 백 일 동안 총선 전에 어떻게 투쟁을 해야 되는지 지금 논의 중에 있는데, 이 부분은 나중에 우리 대표님하고 협의를 하고 확정된 안을 가지고 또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지난번에 말씀하신 삼자 운동, 당보나 전단지를 더 돌리고 현수막 걸고 그리고 좀 더 많이 모이는 이 운동은 서명대를 중심으로 우리 당원들이 계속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더 일정이 나오는 대로 말씀 올리도록 하고요. 다음 주 이십사, 이십오, 일박 이일 투쟁은 아까 대표님 말씀하셨더니 한 시에 일단 서울고등법원 앞에서 시작을 합니다만 이제 곧바로 서청대 가서 이 부 집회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이십오 일까지 이어지는 이런 일정이 있는데 이 부분도 자세한 안이 나오면 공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